쉣인데? 아.
<laughs>
오, 도망가!
이런 씨발 그걸 끌고 오면 어떡해!
도망가! 나 살려줘, 근데!
알았어, 도망갈게 일단. 나 한 개만 들을 수 있어. 미안해.
살려줘! 나 죽어, 진짜!
아니야, 그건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배달의 민족 주문.
<laughs> 근데 너는 왜 맨날 죽어?
눈 감고 지랄 옆차기 할 텐데 알아봤어.
죽었다고? 식었어? 왜 식었어?
제발 살려줘, 벌이야. 으악 이러다 죽었네.
삽 들고 유기하는 거 개웃기네. 올라가면은
이 위에 무슨 Easter egg가 있지 않을까?
올라가면 새를 가까이 볼 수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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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잡아지냐? 오! 너가 죽였어.
여기 점프게요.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어? 이게 막다른 길 가스 이거.
야, 이렇게. 뭐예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아, 안개라서.
더블 킬.
야, 이제 좀 흥분되는데, 나는? 야, 이제 좀 설레.
이러면
어떤 플레이야?
아, 이거
아, 재밌겠다. 근데 이 새끼 왜 혼자 나보니까 총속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이 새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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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뛰어?
뭐 잘하는 거야?
아, 씨발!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이?
졸라 쫄한데.
그러면 울어?
야, 포기하자. 시간 안 될 것 같아.
아, 씨발놈이 문 닫아놨네.
뭐 있어?
템이, 어머, 씨발로 왜 문 닫았네, 이거.
동굴 찾아야 동굴, 동굴, 동굴.
문 좀 닫지 말아봐.
찾아서 나가. 자꾸, 자꾸 누가 이렇게 예의 바르게 문을 닫는 거야. 충전했냐?
나 이거밖에 없는데 성강.
아, 그럼 됐어.
너 있으면 됐지.
그 멘트 좀 설렌다.
난 언제든지 찬성이야.
집에 가, 집에 가. 안 돼, 안 돼. 투표하자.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보여주나?
이거는 투표해. 나 이거 너무 아까워.
아, 씨발, 아직 아이템 못 주웠는데? 아쉬운데. 밖에 아이템 주우러 갔던 건데 그것도 안 되는 건가? 왜 바로 투표를 했지?
너를 못 믿어도 절대 아니야.
안전하게 가자는 거지.
아, 대충 뭔지는 알겠는데.
말이 통했네.
용신.
가자야 이제. 더 이상 우리 머물들 틈이 없어 이제.
위험도 B라는데? 네.
어떤?
야야야. 야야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B가 아니야! 닫어, 닫어!
문 닫아! 안 다쳐, 안 다쳐, 안 다쳐!
아니, 뭐야?
이거 떨어져, 이거 어떡해?
위압부시가 떨어진다고? 문이 지가 열린다는 뜻인가?
7 minutes is all I could.
야야, 문 열린다. 나갈 준비해야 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뭔 소리냐, 이거?
몰라, 알바냐, 이 씨발, 빨리 가자, 그냥.
가자.
다다다다다다다.
안 닫아지네. 아니, 당장만.
병신 닫기 누르면 다치지. 개새끼 가자, 그냥.
어머, 어머, 고추장 됐잖아.
Nuclear launch detected.
지랄한다. 우와! 뭐, 근데 저기. 야야야, 뒤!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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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 우리 괜찮아. 130달러는 148.
Wait a minute.
야, 해냈다, 씨. 해냈다, 이 개새끼.
어? 그러게, 한 명 집 가야 되냐? 오! 덮어! 덮어! Spawn kill! Spawn kill! 아, 왜 나한테 지랄이야! 아! 그럼, 뭐! 아! 아!
어, 지뢰.
어? <laughs> 거기 지뢰.
아, 이런 씨발.
다시 할 수 있었는데, 다 뒤지. 아유, 나만 두고 와, 씨발.
너는 그 묘지가 거기니까.
성묘하러 아무도 안 오잖아.
야, 진짜 미안한데 일로 넘어와야겠다. 여기 밑에 그거 큰길 거기 터널 있다.
아, 씨발, 가야 된대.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갔어, 갔어, 갔어. 천국 갔어. 천국 갔어.
자신감.
으아!
어서 오세요.
근데 이거 뭐야?
뭐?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비엔나 뭐냐고. 돈이 모자른데.
이딴 걸 사니까 돈이 없지, 병신년아.
아, 초고추장 가져와라.
이게 뭐냐고.
씨발 새끼야.
이게 뭐냐고.
아이!
태양초 가져와라.
요강이냐?
아이!
매운탕.
누가 요강이 똥 쌌?
아, 성광 챙겨야 돼, 맞아.
아, 제발 지금 하지 마.
야, 이거 차 지금 빨리 일찍 하냐?
경량화? 경량화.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일단 자연스럽게
아니 씨발. 아니 얼탱이가 없네 씨발.
야, 왜 네가 건들고 얘가 지금.
뭔 일한게요?
들어가. 어우, 야, 말을 해줘야지 상황이 뭔지.
해치웠어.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나머지 애들은?
들어가서 봐.
아니 나머지 애들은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씨. 빡
가자.
저건 왜 안 불러?
내 시체는?
<laughs> 저건
내 시체는?
어서 오고.
아.
개빡친다. 이를 봐야 되는데 이쯤 되면?
이러면 나 너무 공포인데?
아, 뒤질 때 내가
장비를 정지합니다.
원래 살면 저런 마음 되는겨.
Wait a minute.
왜 우린 떠들어도 되는데?
저 친구는 <laughs> 아니 자동으로 조용하게 돼.
잠깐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땡겨 병신아. 끄고 올게 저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우와! 가스레토레! 절로 가야 되네. 거인 가는 쪽으로. 아 일단 다른 애 보고 있어봐. 아 저 어떻게 가?
뭐였지? 뭐였지?
야, 네 옆에 뭐 있는데? 현우야? 뭐야? 뭐야? 잠깐만. 왜 없어?
뭔 소리야?
아, 나 뭔가 이거 좀 아닌 것 같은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야, 나 살 수 있을 것 같아. 안전지대 찾았어. 나 일단 진행해, 계속?
계속 진행.
오케이. 나 텔포 당장! 텔포 당장! 딱!
혹시 이거 텔포 타면은 템 떨구냐? 저기 자리에다?
아, 얘 모르네.
저 앞에 있잖아.
어 그래 그래.
아, 뭐 코앞인데. 아니 저긴 너무 코앞이야.
난리 났다 지금.
아니.
죽겠다. 좋은 날씨네.
아,
뒤에 상남자. 무적이 몇 개네?
나 하나 있어.
아, 까비 이게 안 빠지네.
저기요? 나 여기 빠졌어.
올라오세요.
빠졌네, 씨, 결국에는. 다행.
야, 위로 올라와.
어?
어?
뭐가 빠지는 소리가 났다?
어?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간발이 밀어서!
아니, 왜 지는 새끼가 있다고?
니 잘못이야 이 새끼야! 싫어, 바로 올라오는데 뭔?
어?
어?
어? 야, 이거 물에 빠지면 시체도 안 나오냐?
염산물이냐, 씨발.
사장님이 먹었나 보네.
결국 배고? 가면 될 사람.
난 이걸로 보내줘.
Commander 나 해봐도 되나? 여기가 왼쪽인가?
해봐.
어, 여기요.
야, 우리 그냥 넷이 command 할까?
뭐야 이건?
야, 영화 재밌다.
그러니까. 아, 저 주인공 개답답해.
야, 저거 뭐냐?
아니, 주인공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주인공.
씨발 거 그냥.
봐봐, 사장님 기분, 야, 사장님 고양이네. 기분 좋았다, 이런 거.
야.
사장님 맨날 간 보다가 이때쯤 튀어나오고.
정답입니다.
내일 출근해?
그럼.
어머, 어떡하니. 이거 다 먹어라.
내일 출근 아니야, 진짜로?
농담, 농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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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디가, 미안해.
자리에서
미안해, 아유.
죽는 것이 낫습니다.
미친.
어?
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디가? 우와. 근데 여기.
안개가 제일 안전해 보였는데 안개가 제일 위험했나?
무전기.
진짜 한참 안 보이는데?
야, 나를 따라, 여기다. 어, 얘들아, 여기 아니야.
야, 본부 빨리 텔포.
아, 박스.
아니 병신들아.
아니, 안 보여, 근데.
<laughs> 병신. 아니 안 보이면 좀 서행을 해, 또라이 같은 놈들아. 야, 내가 봤을 때 우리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은데.
한 명 떨어졌는데?
야, 이쪽이 길인데? 야야, 또 텔포 한 번 더. 당장. 야?
왜 그러니? 야, 넌 어떻게 오냐?
야야, 브레이크.
야, 너 뒤에!
어? 어?
그거 당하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laughs>
아, 야, 현우야, 너가 우선.
야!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야, 잠깐만, 저기도 있어! What the fuck?
왜 안 들어가?
저 지나가도 될까요?
지나가세요.
지나가세요.
이게 어떡하냐?
저 됐어.
<laughs> 나 이 살면서 이런 데 처음 봐.
자, 여기 후레쉬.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어, 흔들고 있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그래, 니 씨발 여기서 보고 있던지 해라.
어. 왜? 씨발년아.
엄마가 못생겼나봐. 저 끝에 누구냐? 몇 마리야? 5마리 넘어.
야, 훔쳐서 달아나기 대작전 어때?
세 명에서 동시에. 준비했어? 하나 둘 셋 하면 달려드는 거야.
이게 다 사랑이야.
고고고고고고.
템을 줘 병신들아. 템을 떨고.
졸라 재밌긴 한데.
근데 1층이라 좀 더 재밌는 것 같긴 해.
근데 살짝, 어.
그지? 한 번 더 해볼까?
씨발.
병신 어디 뭐 아프냐?
야, 미친놈아! 끌어올리마!
대가리 폼이야?
또 하나 없지.
아니요, 없어요.
봐. 내려놓게. 이렇게 내려놔야 돼.
씨발 개야? 야, 아니다 던져 그냥.
씨발 새끼가 돌았나?
오.
이쪽 이쪽. 브레켄이냐 저거? 아하이야 호이여. 포탑 쏘는 방향 들리냐? 어?
씨발 개이냐?
터져 죽었네 이 병신 저거.
저 새끼 내 눈앞에서 달걀 터뜨리고 죽었어, 병신.
달걀 디시 뭐 세열수류탄이. 남자가 빨리 뒤지는 이유가 있어.
<laughs>
뭔 개집이 새끼 마냐. 빡! 잡아봐!
어?
잡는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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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주워 와야지. 이걸로 뭐 사업이나 차니? 어?
<laughs> 어 뭐야 두 마리야? <laughs> 두 마리.
아니, 이게 뭐?
가자 가자. 올라타자. 오! 눌러. 누가 눌러?
네가 눌러.
오케이. 잘 보고 있으라고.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눌러, 개새끼야.
눌렀어. 내려줘.
까비.
씨발년이 담글라 그랬냐? 실험해봐야 돼 굳이? 데미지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또! 씨발년이 증거인멸. 아, 길 막았다.
아.
야, 이 새끼 골목에 길 막았어.
어디?
여기 집 차렸어.
지랄하지 마. 아이, 돌파해!
당연히 돌파!
나 갇혔어 얘들아. 아, 이건 말도 안 돼.
가득 한 잔에 유후.
들어 와봐. 덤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게 말한다면 어?
우와 미안 미안. 어? 왜 안 터져 이거?
어?
나 때려. 오케이.
그렇게 말한다면
근데 저게
아까 삽 사왔냐?
삽 하나 사왔어.
어.
CCTV! CCTV! 말 아차 싶었네.
병신들 진짜.
어?
야, 병신아 뭐해? 야 잠깐만. 아 지랄 진짜.
내려갈게. 샤! 아따 미친!
카메라. 갔다 올만해.
문 앞에 뭐 있긴 했지?
문 안에 넣어놨어.
엥? 이거 하나야?
안에 있어. 제발 안에 있어. 한 번만 나갔다 와봐. 그렇지, 그렇지.
시키면 해야죠.
아, 저거
뭘 들어?
뭐 하나네?
어?
비축이 다 가져갔네?
씨발. <laughs>
<laughs> 어떡하지? 계속 따라오는데? 아이씨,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쩌냐?
몰라? 들어가 봐 다시.
아이, 사무직 새끼.
아이고 어떡해. 야, 있다.
좆되는 소리, 좆되는 소리!
아이 뭘 아닌 것 같아.
아, 니가 노랫소리 참 들어봐.
아, 옆에 비상구 있네.
왜 한장지기 찾아봐야지 왜 나한테 물어보고 지랄.
에미 첫.
엄마 안 계신가?
말 너무 심하고 알리. 사과할 때까지 길 안 알려준다고 알리.
이거 없는 게 낫겠어, 이 병신.
A few moments later.
얘들아. 이거 없는 게 낫겠어, 이 병신. 아, 좆되기 무섭다. 야, 내 미안하니까 빨리 해줘.
이거 그냥 방으로 그 위층에 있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왜? 뒤에 뭐? 뒤에 뭐? 뭔 소리야?
야, 안 보였어? 열쇠가 있었다니까?
포탑 쪽으로 가자. 개소리 하지 말고.
야, 뛰어온다.
그쪽에 하나 있다.
왜?
왜?
우리밖에 없는데.
뒤에 또 왔어, 저 새끼. 저 새끼 뭔데, 씨발.
아, 어디 있는데, 내. 가서 내 씨발 말할게. 밥이나 하라고. 됐지.
야, 저 뛰어온다, 나한테.
주변에 몹도 없어. 그냥 나와.
야, 뛰어온다고, 나한테.
이 새끼 피해망상 조져.
왜 저래, 왜 저래, 쟤 왜 저래? 뭐야?
이 새끼 피해망상 조져.
아, 졸라 예민해, 우리. 이러면 안 돼. 이럼.
아, 아니다.
Hello there.
아, 뭐야 이거? 야, 흰 눈. 야, 흰 눈 있어. <laughs> 왜 살아 돌아오는 거 자체가 존나.
어, 저거 뭐야? 야, 저거 뭐야? 누구야, 저거? 멀티맵이야?
너 잘 지내니?
아, 씨발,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와, 떨어지는 거 뭐야?
나 진짜 싫어, 잠깐만.
야, 죽으니까 행복하다.
인정.
그니까 이게 못 뛰었는데?
오, 씨발, 너 누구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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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먹을래? 친구 괜찮지? 친구, 씨발, 엄마 친구.
아니, 친구긴 해.
아, 오지 말아봐, 씨발.
루꾸민 거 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오, 안녕, 안녕, 안녕.
어? 야, 왜?
오, 안녕, 오, 안녕.
<laughs>
뭐야, 그런 거 있어? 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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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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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벌레, 벌레, 벌레.
뚫어야지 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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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위에 있다. 바로 위에 있다. 저거 한 방이다.
뭐지?
괴물 있어. 차 안으로 빨리 뛰어! 으악! 문을 닫았네. 오, 야, 배 출발했는데? 저 새끼 어디가?
죽었어, 씨. 씨발, 대가리만 들고 똑같잖아, 상황이. 여보세요.
야, 저기 물렸나 본데, 쟤한테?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여기 앞에도 있어! 아, 씨발, 좆됐네.
A조 응답해. 씨, 목 정랑화해.
아이템 뭐 있어?
저 벌집.
벌집 자체가 아이템이야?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렇네?
끌어봐.
회로발 133원이래.
내 이거만 주스면 할당량 그냥 다 채우는데.
알았어. 야, 한 명 어그로 빨리.
아, 나한테 그래 벌집 뜬 새끼 저건데! 뭐야, 한 명 어디 갔어? 데려와.
설마 어디 갔어? 설마 떨어져 뒤졌나?
<laughs>
벌레라는 곳을.
저 멍청한 년.
야, 씨발. 야, 야.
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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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여보세요? 아니, 병신아! 아니, 나와, 거기서! 오, 잠깐만. 오, 야, 잠깐만!
왜?
여보세요? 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비켜봐! 숨 안 쉬어져! 우와! 오른쪽, 오른쪽. 우리 오른쪽.
씨발, 있어, 있어, 있어.
뭐가 으르렁거리잖아. 뭐가 아무것도 안 보여.
앞에 엄청 큰 거, 그래, 거기, 거기, 거기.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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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laughs> 씨, 뭐야?
얘들아? 아,
이게 퍼센트였네.
개새끼야, 이거나 먹어봐. 어때? 이래서 안 죽어요?
여기까지 리썰 컴퍼니였습니다.
안 되겠다. 반대항전 축구할 사람.
노지랄이네.
아니, 여기 딱 컨테이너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2대2 팀 하면 되겠네.
아. 거기, 오케이.
덴치, 덴치, 덴치.
어, 다시.
아, 근데 너 뭐 음이 이상해.
덴치 세 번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덴치, 덴치, 덴치 세 번.
렌치 이렇게 해야지.
뭔 개소리야.
아, 그건 지역별로 달라, 씨발.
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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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덴치.
아이씨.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네.
Shut the fuck. 밥 안 먹고 축구한 새끼들 어떻게 이기?
갔어? 모르겠어. 누구?
지금 골 골 골 골.
골이냐? 아.
선제골 울버햄튼 역시 마테우스 쿠냐입니다. 야, 울버햄튼 본체 그 자체입니다. 마테우스 쿠냐. 스코어 1대0 원정팀 울브스가 먼저
1대0.
다시.
이거 스로잉.
스로잉 해.
패스.
어?
야야!
아니.
자, 그리고 바로 땅볼 크로스 자책골.
이거 뭔가요? 엉신아.
나이스.
잘하자.
알았어.
빵.
어디 갔냐?
뱀 드리블.
야. 아, 잡아. 야, 골퍼 손으로 잡아도 돼?
한쪽 내줬습니다. 드리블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게임에서나 보던 그런 드리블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어디 갔어?
커팅.
야야, 받아. 잡어. 안 돼.
드리블. 아,
잡았어.
오케이.
그냥 잡았어요. 야, 이거 마치 게임의 한 장면처럼 너무 깔끔하게 캐칭을 하는.
오케이.
뭐야? 아, 쉣. 아우, 빡! 아니,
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덴본이 오, 뒷공간!
33분 3골입니다. 333이에요. 33분에 해트트릭 세 번째 골.
커팅. 치고 달리고, 치고 달리고.
어우, 씨.
아씨.
개잘하네.
좁혀 들어옵니다. 박스 안쪽 오른발 낮게.
오!
들어갔어요. 아, 지금 니어 포스트 쪽으로 사실 각도가 없다고 봤었는데 지금 아무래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 날씨, 그라운드가
네.
Go go go.
오, 지금.
아니.
자, 헤더. 오, 불안해요. 잭슨 반대로 슈팅! 골!
아, 여기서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오늘 경기 선발 데뷔전인데 좀 긴장을 했나요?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 골이, 아니, 축구공이 delay가 좀 있는데?
아, 그러니까 어려워.
어.
간다?
니꺼.
오케이, 빙.
야! 아니!
아이고.
그대로 올린 찬스.
자, 골키퍼 나와 있어요. 잡아놓고 슈팅!
들어왔어요! 아, 키퍼 나온 것을 보고 키퍼의 또 실책이죠.
예.
네.
골키퍼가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알았어, 이건 매너할게. 이건 뭐냐?
어, 뭐야, 씨발, 야, 뭐야.
수고해. 수고해.
아, 에라이씨.
아야, 잘.
그래서 오, 뒷공간!
마무리가 자, 이렇게 경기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브라이튼이 유나이티드 상대 강한 면모를 또 한 번 이어간 오늘의 경기입니다.
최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상대 리그.
야, 재밌게 놀았다. 이제 팔까?
어?
우리 오토 사냥하고
아니. 더 주워야지.
어?
아, 콜라캐.
콜라 존나 많아.
맛있는 콜라가 찾아왔어요.
있어?
몰라? 확인해봐야 돼.
어?
아, 씨발!